638번 설명하겠습니다. 문제 읽어보세요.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. 2차 함수 fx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이동했어요. 그러면 요거는 x제곱이고 x equal p만큼 이동했으면 x-p의 제곱이 되네요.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 이렇게 되고요. 직선 y equal 2분의 1의 x 플러스 1을 두 그래프 서로 네 점에서 만난다. 그래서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 이렇게 돼요. 그래서 2차 함수 x제곱이랑 요거랑 갖다가 놓고 풀고 양변에 2 곱하고 정리를 해서 계산하시면 이렇게 되고, 이 근과 계수 관계 쓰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분의 1이 되네요. 얘는요. 마찬가지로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한 그래프의 얘라서 또 이렇게 갖다 놓고 2 곱하고 정리를 하면요. 감마 플러스 델타는 2p 플러스 2분의 1이 되네요. 요 2분의 요거니까요. 이렇게 되네요. 자, 두 개를 다 더하라고 네 개를 다 더하라고 했네요. 그래서 네 개를 다 더한 게 9라고 해서 요거 더하기 요거에 한 게 9라고 해서 p는 4를 구할 수 있었네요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